존경하는 대구 시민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수성구 출신 이성오 의원입니다. 먼저 산불 화재로 가족과 삶의 터전을 잃은 이웃분들, 그리고 끝까지 불을 끄다 목숨을 잃은 진화대원들께 깊은 애도를 표합니다. 행정안전부가 발표한 작년 2024년 지역안전지수에서 대구시는 평균 3.8등급으로 8개 특광역시 중에 최하위를 기록했습니다. 이에 본 의원은 대구시의 지역안전지수를 살펴보고 재난안전관리 개선을 위한 정책 방향을 제시하고자 합니다. 지역안전지수는 재난 및 안전관리 기본법에 따라 지방자치단체의 안전수준을 계량한 수치로 행정안전부에서는 매년 교통사고, 화재, 범죄, 생활안전, 자살, 감염병 6분야를 5개 등급으로 나누어 지방자치단체별로 발표하고 있습니다. 대구시의 지역안전지수는 하위권을 벗어나지 못하고 있습니다. 우려스러운 점은 2023년도와 비교해도 화재 분야의 등급이 상승했을 뿐 교통사고 및 생활안전 분야의 등급은 오히려 하락했고 그 외 분야의 등급도 개선되지 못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이는 우리 지역의 양적인 성장과 발전에도 불구하고 안전 측면에서는 여전히 많은 과제를 안고 있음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더욱이 도시가 노화될수록 안전사고는 더욱 복합적인 원인으로 발생하게 되므로 지역민의 안전한 일상을 위해 다음과 같은 안전정책 기조의 수립을 제안합니다. 첫째, 구군별 편차를 줄여나가야 됩니다. 대구시의 지역안전지수 특징 중 하나는 구군별 편차가 상당히 크다는 것입니다. 한 예로 어떤 곳은 생활안전 분야가 1등급인 반면 또 같은 분야가 5등급인 곳도 있고, 또 한 분야에서는 1등급이라 하더라도 또 다른 분야는 5등급입니다. 결국 이 같은 구군간 불균형으로 인해 시의 전체적인 안전지수 평균은 3.8등급으로 전국 최하위에 머무르고 마는 것입니다. 따라서 대구시는 구군별 맞춤형 거버넌스를 형성해 취약한 분야의 개선이 이루어질 수 있도록 노력을 해야 될 것입니다. 둘째, 재난 취약 요소를 발굴하는 데 집중해야 됩니다. 밀폐된 건물에서나 화재나 지하도 침수 사고 등 최근 도심지에서 발생한 대형 참사는 도시라는 특성에 따른 복합 재난임에도 불구하고 현재 재난관리 시스템은 태풍, 지진 등 재난을 원인별로 분류해 관리하도록 있을 뿐입니다. 따라서 대구시는 지역안전지수 6개 분야를 중심으로 도심에서 발생 가능한 위험 요소를 조기에 발견해 조치할 수 있는 체계를 마련해야 될 것입니다. 취약한 요소를 발굴하는 주민 또는 공무원에게 인센티브를 제공하는 등 유인책도 펼쳐야 될 것입니다. 셋째, 특이 재난에 대비해야 됩니다. 급격한 기후변화로 이상기상이 일상이 되어가고 있습니다. 또한 신종 감염병의 창궐 등 예측 불가능한 특이 재난이 시민의 안전을 위협한 일이 잦아지고 있다는 것은 현실일 것입니다. 이런 특이 재난은 엄청난 사회적 비용과 혼란을 초래할 뿐 아니라 기존의 재난 시스템, 관리 시스템으로는 효과적으로 대응하기 어렵다는 것입니다. 더욱이 대구시는 메르스와 코로나 등 적지 않은 사회적 피해를 입었던 과거가 있었음에도 8개 특광역시 중 유일하게 감염병 지수가 5등급에 위치했습니다. 빈번해지는 특이 재난에 실질적인 대비를 위해 지역 맞춤형 연구와 대응 전략이 필요함을 강조드립니다. 존경하는 시장님, 그리고 대구시 관계자 여러분, 대구시가 안전한 도시라는 생각이 시민의 일상에 깊이 자리 잡을 수 있도록 다시 한번 강조드립니다. 이만 5분 자유 발언을 마치겠습니다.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